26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후려짐과 샘이 더러워짐과 같으니라. 이거 비유죠. 팔레스타인 지역에는 가장 중요한 재산 중에 하나가 우물입니다. 야곱의 우물 나오고요, 이삭의 우물 나오잖아요. 그걸 뺐잖아요. 그걸 빼서 이게 우물 전쟁이에요. 우물 전쟁. 우물이 있어야 거기에 사람도 먹고 가축들도 먹이고 그러거든요. 그 탄자니아를 갔을 때 탄자니아가 그게 실감이 납니다. 왜냐하면은 보통 이 홍천 같은 지역에 우물이 하나 있어요. 있을까 말까요. 그것도 흐르는 샘물이 아니에요. 우리나라처럼 이게 강과 계곡과 이렇게 있다는 거는 그건 상상도 못합니다. 그 상상도 못해요. 그래서 외국 사람들 우리나라 오면 아니 어떻게 서울에 산이 있고 강이 있고 이렇게 <laughs> 다 있냐. 참 이런 나라 이건 정말 희한하다. 유럽도 그냥 평야거든요. 저 전라도 평야처럼. 그러니까 산을 가려면 몇 시간씩 타고 가야 돼요. 근데 우리는 서울에서 그냥 남산도 올라가도 되고 뭐 그냥 다 하듯이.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아름다운 금수강산 속에 사는 것에 대해서 다른 나라와 비교를 안 해서이지, 여러분 비교하면요 우리나라는 정말 좋은 나라입니다. 그래서 거기 월드비전에서 가서 그 우물을 가봤더니 웅덩이에 웅덩이에 샘물이 나오는 것을 가지고 사람도 떠먹고 짐승도 떠먹어요. 근데 여러분 그것도 웅덩이도 깨끗한 샘물 웅덩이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샘물은 흐르잖아요. 흐르는데 거기는 흐를 수가 없어. 웅덩이를 이렇게 내려가야 돼. 내려갈 수 있도록 이렇게 계단식으로 파놨어. 그냥 고여있는 웅덩이 물. 그리고 흙이 황토 같은 진흙이야. 진흙 같은 웅덩이 안에 있는 물이 그 황토 같은 꾸정물이잖아요. 근데 그 꾸정물이 가라앉질 않아. 왜? 자꾸만 휘졌잖아. 물을 떠가니까 동네 사람들이. 그러니까 휘졌기 때문에 이 흙탕물이 가라앉질 않고 그냥 흙탕물 자체다 먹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물이 귀한 겁니다. 우리는 그냥 수돗물 딱 틀면 나오고 그냥 뭐 저기 샘물 나오고 뭐 생수 나오고 뭐 하잖아요. 이건 엄청난 축복이에요. 물 마실 때 감사기도 하세요. 우리가 물 하나 마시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래서 이 지금 팔레스타인에 우물이 후려진과 샘이 더러진 것 같으니라. 뭐가 그러냐? 의인을 비유한 거예요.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후려짐을 허용하는 것과 같고 샘이 더러짐을 허용하는 것과 같다.
여러분, 의인이 있어야 돼요. 의인이. 그래야 악인들이 악한 짓을 하는 것을 막아야 돼요. 그러면 안 됩니다라고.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막 가잖아요. 지금 다음 정권까지 우리가 가면은 독재로 갈 수 있어요. 독재. 지금 법을 자꾸만 개정하잖아요. 법을 개정하고 지금 뭐 북한에 퍼주고 하다못해 간첩으로 구속됐던 사람한테 2천만 원 지원도 해주고, 지금 뭐 국정원장의 아들이 뭐 마약 사이가 마약으로다가 지금 조사받고 있고, 지금 나라가 엉망진창이에요. 그런데도 국민들이 가만히 있으면 그냥 계속 그런 사람들 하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그 나라 망가뜨린 거예요. 근데 사람은요, 악한 사람은 사기꾼의 특성은 뭐냐면 남이 망해도 자기만 돈을 착복하면은 성공이라고 봐요. 자기는. 남이 망해도 자기는 사기쳐서 돈을 많이 이렇게 모으면 자기는 성공한 인생이라고 봐요. 이게 문제입니다. 사기꾼의 근성을 갖고 있는 지도자들이 너무 많아. 나라의 돈을 자기가 다 빼돌려서 즉 나라는 망해도 자기는 먹고 살 게 있으면 언제든지 자기는 외국으로 이민 가서 떵떵거리고 살 수 있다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라 망하는 거 걱정 안 해요. 왜? 나는 든든하니까. 내 집은 자자손손 먹을 것을 해놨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나라 망한 것을 걱정하는 지도자가 없어요. 근데도 그냥 있단 말이에요. 그냥. 그러면 어떻게 되죠? 망해야 되는 거잖아요. 지금 중소기업들이 다 망해가잖아요. 우리 홍천에도 상가, 빈 상가가 얼마나 많아요. 서울은 이루 말할 수 없다 그래요. 그런데도 월세 내야 돼. 월세는. 왜냐하면 계약 기간이 있잖아. 여러분 명동 같은 데 얼마 갈 것 같아요? 월세가? 저도 모르지만 최소한도 몇 천만 원씩 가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보증금 다 까먹는 거야. 보증금. 지금 다 망해가고 있다고요. 그러면 악인들이 이렇게 우물을 후리는 거야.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우물과 같은 나라예요. 샘물 같은 나라인데 이렇게 지금 더럽히고 있어요. 그러면 이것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지적을 해서 말을 들으면 그나마 다행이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잘못했는데 지적을 했는데 그 말을 들으면 아, 이 사람은 그래도 깨달음이 있구나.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는 거지. 그러면 되는데 지적을 해도 배째라는 거예요. 지적을 해도. 마이동풍. 또 그래도 지지를 해. 그래도. 지금 나를 망가뜨린 사람인데도 계속 지지하는 건 또 어떤 정신이야 또. 우리 고향 사람이니까, 우리 학교 선배니까, 우리 집안 내니까. 우리 한국에는 그런 고질병이 있어요. 학연, 지연, 혈연이라는, 우리가 남이가. 그러니까 나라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린 나라 생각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후손 생각해야 되잖아요. 우리 후손들한테 지금 빚을 지금 1000조를 물려주고 있잖아요. 1000조를. 근데 이번에 또 뭐 추석 때 또 돈을 푼다래잖아요. 30조를 풀어서 지금 돈을, 그 빚은 누가 갚을 거냐? 본인들이 갚으면 문제는 없어. 근데 우리 자손들이 갚아야 될 돈이잖아요. 안 갚을 돈이면 또 뭐 풀어도 괜찮아. 근데 그것은 꼭 갚아야 될 돈이단 말이에요. 여러분 자식들은 알게 모르게 그냥 빚지는 거예요. 1인당 몇 천만 원씩 빚을 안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빚을 갚으려니까 결혼을 할 수 있어요? 뭐 할 수 있어요? 결혼을 못하지? 그냥 또 애를 안 낳지. 애 하나 키우는 게 얼마나 힘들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없어지는 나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100년 후를 보자고. 100년 후를. 100년 후에 우리나라 지금 애들을 안 낳고 그러면요, 어차피 사람은 필요하거든요. 그러면 외국인들 벌써 중국 사람 우리나라 와서 3년이면 이미 우리나라 국적 주잖아요. 시민권 주고 저기 선거할 수 있도록 해주잖아요. 우리나라를 중국에서 먹는 방법은 간단해. 우리나라에 계속 이민을 시키는 거야. 이민을 시켜서 일자리를 만들고, 그러니까 얼핏 보면 좋지. 우리가 못하는 사람이 필요한데 중국 사람들이 와서 일하고 동남아 사람이 와서 일하고, 그러면 100년 후에 애를 안 낳으면 우리나라는 어떤 나라가 되는 거예요? 다문화 민족 국가가 되는 거죠. 우리나라의 민족 중에서 제 애를 낳은 사람 별로 없잖아요. 지금 요즘에 또 결혼도 안 하잖아요. 결혼도 안 해, 애도 안 낳아. 그럼 100년 안에 우리나라 없어지는 거죠. 그러면 중국 나라 되는 건 자연스러운 거예요. 왜? 중국 사람이 더 많아지면 그들이 국회의원 돼가지고 우리 해서 중국하고 합치자 그러면 그냥 중국의 나라 되는 거죠. 그래서 국회의원이 중요한 거예요. 3분의 2가 되면 모든 법을, 헌법을 개정할 수 있는 그 합법적인 그 권한이 있잖아요. 그러면 중국 사람이 많아지면 우린 중국 나라 됩시다. 그러면 국회의원 3분의 2가 그 결의했는데, 우리는 법대로 했는데, 우리는 민주적으로 했는데 독재 아니다. 우리 국민들이 다 원한다. 중국 나라 되길 원한다. 그건 중국 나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자자손손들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긴 나라가 되려면 우리가 우인이 돼야 돼요. 그리고 잘못하면은 말을 안 들으면 다음번에는 무조건 뽑지 말아야 돼요. 근데도 뽑아. 지난번에 국회의원 3분의 2가 여당된 것은 그때 재난지원금 줬잖아요. 그 달에. 그런 바람에 할머니들 다 돌아섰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나라 망할 징조예요. 그게. 그냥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만큼 해도 정신 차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믿는 사람들만큼. 그래서 올바르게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지도자가 되도록 우리는 그 역할을 할 것밖에 없어요. 나가서 꼭 뭐 데모하는 거 저는 그런 거 아니에요. 우리는 올바른 정신 가지고 사람들을 깨우쳐야 돼요. 여러분들 일당백이 돼야 돼요. 여러분의 가족을 깨우치고 여러분의 직장인들을 깨우치고 우리 해야 돼요. 이게 비폭력이에요. 간디가 했던 거예요. 간디. 간디는 영국에서 그 독립을 할 때 비폭력으로 대항했잖아요. 비폭력으로. 그래도 독립했어요. 독립. 비폭력으로 해서. 왜? 국민들을 깨우치는 운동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끊임없이 깨우치는 거예요. 우리가 잘못된 것은 지적하고, 그리고선 가차없이 안 되면 갈아치고, 이런 것들을 해야 돼요. 그래서 교인들부터 의식이 있어야 되고요. 나라를 제대로 볼 수 있는 것이 돼야 돼요. 근데 어제 우리 교회에서 시찰회 했습니다만 참으로 이 지도자들이 말은 지겹게 안 되는 것은 어디 가나 그래요. 여행객들도 그런다 그래요. 가이드가 제일 목사님 팀이 아주 제일 통제하기 힘들다고. 몇 시까지 모이라 해도 안 모이는 게 목사님들이래요. 참 그렇기도 하고. 어제도 요즘엔 6월 말까지는 그래도 우리가 인원 제한이 있잖아요. 춘천하고 원주, 강릉은 더 심해졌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 교회에서 시찰회를 좀 했으면 좋겠다. 홍천이 좀 그래도 완화됐으니까. 아, 좋다. 우리 교회 어떤 뭐 할 만한 교회니까. 그게 어제 한 거예요. 그래서 식당을 알아보니까 아직도 우리는 통제잖아요, 인원이. 그래서 식당에서는 손님은 또 많이 받고 싶고, 그런데 또 이게 부담이 가잖아요. 누가 또 셀카 찍어서. 그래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식당 주인하고 의논했어요. 우리가 이렇게 시간차로 다 보낼 테니까 이쪽에 앉히고 다음에 앉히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도록 우리가, 왜냐하면 그분들은 벌금이 300만 원이라 하니까 우리 각자 10만 원이지만. 그래서 제가 시찰에 예배와 회의 끝나고 식사 안내를 하면서 그랬어요. 12시 그때 한 5분 정도 돼서 10분에 춘천 시찰에 목사님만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카페에서 다과 있으니까 다른 분들은 다과 드시다가 20분에 춘천에 계신 장로님들만 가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리고 30분에 홍천 지역에 있는 목사님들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세 단계로 했어요. <laughs> 한 10분 간격으로 가면 그래도 좀 낫잖아요. 그래서 그런데 또 이게 또 아무 자리나 또 앉으면 안 되잖아. 또 막 그냥 산만하면 이게 식당에서 또 이렇게 우리가 예약해 놓은 건데, 그래서 우리 간사님 빨리 가서 아마 우왕좌왕할 거다. 아마 그러니까 가서 자리를 좀 안내를 해라. 그냥 가니까 진짜 우왕좌왕 하잖아요. 그런데 이게 첫 팀이 갔는데 인원이 별로 없어. 그래서 봤더니 춘천의 목사님과 장로님들이 한꺼번에 다 간 거야. 에이, 괜찮다 그러면서 그냥 간 거야. 제가 속으로 정말 화가 나서 그냥 깃방귀를 한 대씩 때려주고 싶었어요. 우리는 남들에 대한 배려가 있어야 되거든요. 여러분, 식당에 가서 남의 식당에 벌금을 물면서까지 우리가 밥을 먹어야 돼요? 우리는 최소한도 배려를 할 수 있어야 돼요. 배려. 근데 그냥 다 가버리니까 3분의 2가 한꺼번에 다 가서 여기저기 산발적으로 막 앉으니까 또 우리 교회 권사님이 또 가서 이렇게 네 분씩 자리를 이렇게 또 앉혀드리고 건너뛰게 하고 이런 식으로 또 하나하나 일일이 유치원생 같아. 그러니까 우리 교계 지도자들이 유치원생 같아. 그러니까 우리가 남에 대한 배려와 법질서를 우리가 세심하게 우리가 해야 되는데 우리들부터 그런 걸 안 해. 그냥 막무가내야. 그래서 대접은 하긴 했지만 속상한 거야. 나는 왜 이렇게 수준이 이럴까? 왜 지도자들이 왜 이럴까? 저는 뭐 그분들을 제가 가르칠 능력이 없습니다. 남에게 목사 장로님들한테 이래라 저래라 말하긴 그렇잖아요. 그러나 우리 교회만큼 그러지 말자 이거야. 우리는 남들도 배려하자 이거야. 배려. 남들에 대한 배려심도 가져야 돼요. 지금 이런 것들을 교회가 잘 지켜야 이 사회가 올바른 사회로 돼요. 이제 7월 달부터는 조금 더 홍천은 풀렸지만 또 춘천과 이런 데는 엄청 나왔대잖아요. 사실은 뭐 그 롯데마트 이렇게 잡았죠. 근데 사실은 춘천에 계신 분들 말씀 드리니까 술집에서 나온 거래요. 원래는 술집에서 그 나왔는데 거기에 공무원들이 많이 갔었대요. 그래서 공무원들을 때릴 수가 없어가지고 롯데마트를 희생양으로 잡았대요. 이런 게 다 조사하면 나오잖아요. 그 술집에 공무원들이 많이 가서 사실은 옮은 건데 중간에 옮은 그 롯데마트에서 그 확진자들에서 롯데마트 발 코로나로다 이렇게. 거기는 지금 문 닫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공무원들이 잘해야 돼요. 공무원들은 뭐 질서도 안 지키고 그러면 안 돼요. 모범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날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교회도 코로나가 딴 데서 이렇게 누구나 다 전염될 수 있잖아요. 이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근데 교회 와서 예배 드렸다가 하면은 교회발 코로나라고 확 뒤집어 씌우잖아요.
그렇게 억울하게 희생양을 삼아서 안 된다는 거예요. 희생양을 삼아서. 지금 우리가 지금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억울하게 다 뒤집어 씌우고 교회를 뒤집어 씌우고 이런 것들 때문에 이 나라의 우인들이 잘못된 것들에 대해서는 가차없이 우리가 비난도 하고 그렇게 하지 마라. 왜? 나라의 앞날을 위해서, 미래를 위해서. 이제는 이번에 주민자치법도 여러분 통과되죠? 그 통과됐나요? 그게 5 담당제입니다. 여러분, 제가 내용을 읽어봤더니 빈집에 그 도둑들이 들어가는 것을 지켜주기 위해서 서로 감시 체제예요. 아니, 요즘에 빈집에 도둑들 잘 들어가요? 요즘 CCTV가 하도 많아서 여러분 저 시골에 있는 밭대기에 있는 인삼도 못해요. 왜냐하면 그 길에 차가 지난 걸 다 알잖아요. 근데 명분이 뭐냐면 빈집들을 서로 감시해서 지켜주자인데, 말이 그렇지 무슨 요즘에 빈집에 다 잠그고 나가고 CCTV가 안에까지 다 있잖아요. 근데 무슨 빈집을 서로 감시하도록 주민자치법을 만들어요? 그것은 서로 5 담당제로 서로를 감시하는 거예요. 감시. 우리가 이런 것들이 바로 공산당 거기서 5 담당제로 시스템을 도입을 한 거예요. 이런 것들을 몰라요, 국민들은. 몰라요, 몰라. 너무나 기가 막힌 거예요. 알게 모르게 우리가 한 이래다가 한 5년, 10년 지나면 언제 우리나라가 공산주의 나라 됐지? 언제 우리가 독재주의 나라가 됐지? 모든 것들을 알게 모르게 살살살살 통제하거든요. 지금 통제사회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정신 차리고 정말 잘못된 것은 가차없이 갈아치워야 돼요. 그래야 국민을 무서운 줄 알아요. 국민을 무서운 줄 알고 교회를 무서운 줄 알아야 돼요. 그러려면 우리가 항상 모든 일에 모범이 되고 우리가 앞장서야 됩니다. 내일은 벌써 7월 1일 우리가 전교인 특별 새벽 기도에 기대하는 날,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7월을 우리가 기도로 출발하는 날입니다. 기대가 돼요, 안 돼요? 물론 여러분들은 뭐 그냥 평상시에 잘 나오시니까 뭐 기대하고 자시고 없이 그냥 꾸준히 하시는데 안 나오시던 분들 기대하시라. 7월 달 맞이했다. 우리 기도로 출발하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연미혁 집사님 부근 권현철 집사 오늘 1시 20분에 아니죠. 9시 50분에 교회에서 출발해서 10시에 발인 예배 드립니다. 그리고 또 장지까지 여기 춘천 여기 장례식장이니까 화장장이니까 같이 가서 특별히 또 이렇게 연세 많으신 분들 돌아가실 때 감정과 젊은 사람이 갈 때 감정은 다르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자리를 지켜주시고 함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오늘도 시간 대시 허락하신 분들은 9시 50분에 교회에서 출발하고 직접 또 그 아산병원의 장례식장에서 발인 예배를 드리고 또 화장장에 와서 화장 예배까지 드리고 함께 하려고 합니다. 또 한 분 또 가셨어요. 황인승 권사님, 연명자 집사님 시어머니께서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는데 이제 가셨어요, 어제. 그래서 오늘 또 그분 그 입관 예배는 1시 20분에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장지에 갔다가 화장 예배 드리고 또 바로 와서 입관 예배 드리려고 하는데, 아마 그래도 황인승 권사님 그쪽에 가실 만한 분들은 꽃산이나 중국이나 필리핀 쪽에서, 그분이 필리핀 선교회죠. 그쪽에서들 좀 신경 좀 써주시고 함께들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고, 또 오늘 이 또 그 연명 집사 부근 거기에는 연명 집사와 또 관계된 러시아 선교회나 이런 젊은 측에서 시간 되신 분들이 함께 좀 가주시고, 그렇게 해서 서로 이런 어려운 때에 좀 좌절하지 아니하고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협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강수 안수 집사님, 김현승 권사님 딸, 첫째 딸이 오늘 또 심각한 수술을 합니다. 이렇게 다 일일이 무슨 수술이다 말하긴 그렇지만 수술을 해야 되는 입장인데 수술이 잘 되고 건강할 수 있도록. 그리고 또 바오키 권사님도 또 초기이지만은 그래도 늘 우리 권사님 또 이어서 기도해 주시고, 이번에 또 이렇게 초기 또 발견이 됐는데 우리 성도님들의 그 아픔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면, 정말 기도가 합심해서 기도하면 역사가 일어난 줄 믿고 우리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품앗입니다. 남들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쌓아놓으면 내가 어려울 때 나를 위해서 기도할 사람 많아요. 근데 평상시에 쌓아놓은 게 없으면 누가 할 사람이 없어. 그래서 우리 홍천중앙교회는 품앗이 교회예요. 품앗이. 서로 도와주고 서로 협력하고 서로 기뻐해주고 서로 슬퍼해주고 우리 서로 돌아보고 그러한 아름다운 교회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의인이 악인한테 굴복하는 것은 마치 우물물을 후려짐과 샘물을 더럽힌 것 같다고 했습니다. 의인이 있어야 지도자들이 잘못된 길로 갈 때, 이 세상을 더럽힐 때 이 나라를 올바르게 이끌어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 홍천중앙교회가 바로 의인의 교회가 되어서 이 시대에 등불의 역할을 감당하며 어둠을 물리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나라의 올바른 지도자, 백성을 생각하고 후손을 생각하는 대통령과 국회의원과 장관들이 배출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교회가 정신을 차리고 올바른 지도자들을 분별하며 그들을 세우는 나라가 될 때 이 나라가 깨끗한 나라, 정말 우물과 같은 나라, 샘물과 같은 나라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슬픔 당한 가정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위로하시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수술하는 딸이 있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깨끗함 받게 하시고 건강의 회복의 역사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 속에 있는 우리 사랑하는 많은 교우들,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귀한 11조임을 드렸습니다. 많은 기도 제목들 주 안에서 응답받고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은 7월을 맞이합니다. 기도로 7월을 출발하는 우리 홍천중앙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